쓰레기 같은 대화밖에 없구만. 가자. 이것이구만. 장비를 선택하자. 누더기 뭐 없으니까. 몽디 이빨 없으니까. 가죽 구두 빼 없으니까. 모자 없으니까. 됐어. 돌아가. 들어가자. 시작. 따따따따따라다 따따라다. 빨리 가, 빨리 가. 마왕 요가프. 후후, 드디어 파멸의 주문을 외웠다. 모든 것을 부수고 모든 것을 태운다. 난 불의 왕이다. 세계를 멸망시켜 주겠노라. 어머 어머, 큰일. 또 마왕이 파멸의 주문을 외웠어. 마왕성으로 일직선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잠깐 기다려. 숲의 근처에서 불이 나고 있어. 어쩌면 이 숲에 화재가 난 게 아닐까? 마왕을 쓰러뜨린 것으로 바쁜데 화재가 나는 것도 좀 분위기 파악하면서 해야지. 그래도 못 본 척 할 수 없잖아. 둘 다 해결해봐. 미친년. 그럴 수 있죠. 오케이, 일단 들어가. 에, 약초 투구 백오십 원. 오케이. 대화하면 말 걸어봐. 불 붙었다고 이 득신들아. 가자. 대화하기. 악동이 불을 냈어요. 우리들의 숲이. 저는 악동을 막으려 했지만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졌다. 우린 징계야. 부탁드립니다. 그 악동을 막아주실 수 없을까요? 부탁하네. 에? 북쪽 동굴? 오케이. 물약 개비싼데. 시간은 없고. 돌도끼 백 원? 몽디랑 얼마 차이도 안 나. 그냥 가. 마을을 나간다. 어어. 악동 푸헤헤. 해, 역시야 꽃가루는 힘들어. 역시 꽃가루가 날리기 전에 숲을 태워야 됐어. 뭐냐 넌. 꽃가루가 날리는 숲을 태워야 한다고 바쁘다고. 이 제드님이 너 따위 질 것 같으냐? 어. 센데? 잠깐만!
자, 싸돌아다녀. 일단 레벨업을 하면서 다니지. 물, 물약 오십 원이나 해. 미쳐. 대박이야. 악동, 악동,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무기. 몽디 일. 아니야. 투구부터 사야 돼. 어떻게 약초가 더 싸냐? 그지. 약초 사. 투구 사, 투구. 백오십 원? 사, 사, 사. 돈 벌어, 돈 벌어. 됐어, 노가다야, 이제부터. 야, 빨리 만나. 그렇지. 방어가 최우선이다. 그렇지. 다시 들어가. 혈어. 됐다. 됐다. 드디어 된 것 같아. 숲에 스튜 개비싸, 진짜. <laughs> 개빡치네. 잠깐만. 야, 어떡하지? 아니야, 그냥 가. 아, 삼십 초잖아. 아, 잠깐만. 불은 어, 어떻게 끄지? 몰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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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잡밥이다. 에헤헤헤. 악동 삼 인조는 너의 기대하는 에치. 불 껐다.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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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건. 오케이, 오케이. 기도했어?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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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빨리, 빨리, 빨리 싸워, 빨리 싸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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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 됐어. 끝났죠? 게임 터졌죠. 약초를. 안 되는데. 약초 사면 나 시간 못 돌리는데. 그냥 가. 야야야야야야야. 이씨. 그럼 또 불, 시간 되돌렸으니까 또 불 꺼야 돼? 아니네. 개꿀. 와이. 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 덤벼라. 내 놈을 불태워주지. 그게 가능하리라 모르냐? 난 지금 오지게 강하단 말이로다. 짜란. 지금 너 최고로 불타고 있군. 우와. 잡았죠.
이봐, 마왕을 쓰러뜨려줘서 고마워. 마왕도 이제 사라졌으니 나무를 키울 수 있게 되었네. 이건 받아두게 숲의 나무로 제작한 갑옷일세. 갑옷을 획득하였다. 통나무 갑옷을 획득하였다. 별로 기쁘지 않았다고 한다. 은기씨 이번엔 잘했는걸. 마왕도 잡고 불도 막고 이대로라면 세계를 구하는 때가 금방 오겠는걸. 그러면 내가 세계를 구할 때면 넌 루비똥 가방을 이백 개는 샀겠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그럴 수 있지. 네, 프로스트님 어서오세요. 다음. 따란. 개꿀이었다. 데이터를 순위로 전송합니다. 화염의 위기에 숲을 구해낸 은기는 격전 끝에 마왕 요가프를 쓰러뜨렸다. 마왕과의 싸움에서 머리카락이 좀 그을린 은키였다. 다음 회 용사 삼십 말 뚫고 꺼져. 어? 말 걸 수 있다. 개꿀. 아, 숲에서 불이 났을 때 숲을 걸어봤어. 다른 길을 봤는데 어디로 된 걸까? 그걸 내가 왜 아노? 미친 거야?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에헴. 시작. 사그락 사그락. 그분께서 나의 힘을 받았다. 어차피 미움만 받는 인생. 차라리 세상 따위 파괴시켜주지. 용서하지 마라. 사그락 사그락. 개먼데 잠깐만. 파멸의 주문이 시작된 것 같아. 병맛이구나. 이 마을까지 간다면 마왕성까지 가깝겠지 뭐. 기분 나쁜 소리가 들려와. 그럼 편하게 가볼까나? 약초 하나 사들고. 나무꾼의 도끼 백삼십 원. 이건 방패. 방어 플러스 사인데 백삼십 원. 방어 플러스 사가 낫겠는데. 음료 시인이다. 이 앞으로 넘어갈 거냐? 마귀가 돌아다닌다. 혼자 다니 같이 할 수 있는데. 돈은 얼마야? 쓰레기 같은 새끼. 삼백 원이나 줘야 돼? 개쓰레기네. 일단 토끼를 물리치면서 레벨업을 해. 빨리. 저기 가면 안 돼. 저기 가면 백 퍼센트 뒤질 각이야. 이 주변에서 레벨업만 해 그냥. 돈 벌어 돈 벌어.
그렇지. 그렇지. 시간을, 시간 돈이다. 그렇지. 빨리 들어가. <laughs> 잠깐만. 나무꾼의 도끼는 버-, 공격력이 겨우 일밖에 안 증가하잖아. 둥근 방패를 먼저 사고, 에, 아, 씨, 일밖에 안 오르는데. 사지 뭐. 몰라. 기도하면 하지 뭐. 시간을 돌려주십사와요. 빨빨빨빨빨빨빨. 만나 만나. 돈 벌어야 돼. 돈 벌어야 돼. 삼백 모아가 전마 꼬셔야 돼. 음유시인 꼬셔야 된다고. 음유시인. 빨빨빨빨빨. 빨빨빨빨빨빨빨빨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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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들어가. 마음보다 강해졌는데 굳이 필요 없지 않을까? 그냥 혼자 가볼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어, 괜찮은데? 음유시인 따위 삼백 원이나 하잖아. 어, 잠깐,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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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야야야야야야야, 그만 싸워 그만 싸워 그만 싸워. 너도 그만 싸워. 불끈불끈 버섯. 버섯 따위 필요 없노라. 가겠노라. 뽀뽀. 짬밥이죠. <laughs> 덤벼라. 용용용용. 더더더더더더더덩. 난 물약도 있지. 받짱? 받짱? 이것이 바로 나의 슈퍼 컨트롤. 이것이 바로 나의 슈퍼 분위기 파악. 개꿀이죠. 이걸 일본어로 쿠쿄 요메, 요메르 오토코테요. 달리면 피 따라서 안 돼. 여행자여 잠시만 기다려 주시게. 세계를 구해줘서 고맙네. 뭘까? 건강 샌들을 얻었다. 개꿀이죠. 오돌토돌 샌들이네요. 아, 아, 지압되는, 지압, 지압 샌들. <laughs> 고마워, 응이. 그건 그렇고, unbelievable. 저딴 나무까지 파멸의 마법을 전수해주다니. 파멸의 주문을 전파하는 수수께끼 임무를 내버려둘 수, 너잖아! 야, 아님? 응키, 다음 장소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괜히 얘 꼬셔갖고 돈 벌게 해갖고 돈 갖다 바치게 해갖고 하는 야, 야가 가르쳐주는 거 아이가? 지 돈 벌라고 입질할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쓰레기 같은, 그럴 수 있지. 고고한 여행지. 대신 피가 조금씩 차. 발바닥 아파서 천천히 이속은 느려지는데 피가 참. 건강 샌들이니까. 지압해줌. 음유시인과 늑대의 콤비를 만난 은기였으나 미심적인 관계로 결국 혼자 숲을 돌파하여 마왕을 쓰러뜨렸다. 헐, 내가 한 대로 나온다, 이 글이.
용거, 용기에 사는 편. 가자. 용기의 산이다. 마왕 디페이스 고고고. 이곳에 바위가 있어 다행이군. 안심하고 배운 파멸의 주문인가 뭔가를 쓰고 있다. 점점 파멸의 주문이 그냥 개쓰레기가 되어가고 있어. 무, 무기물 만세! 고고고고. 잠깐 잠깐. 은기씨 큰일이야. 뭐가 큰일이냐니. 이걸 봐. 바위로 막혀있어. 그런 이유로 이번에도 힘내. 일단 마을로 가서 뭘 파는지. <gasps> 고저스 갑옷 삼천 원. 갑옷인데 왜 공격력 증가함? 이건 뭐임? 바위 옛날 불의 부족이 놔둔 것 같군. 스튜 안 먹어. 고저스 갑옷 삼천 원이라는데. 오케이 오케이. 방어구를 단단하게 해놓은 보람이 있구만. 비싼 약초. 대화하기. 이 산은 불의 부족 거룩한 산. 외부인이 들어오는 것은 아니 되노라. 세계를 지키고 싶다고. 산정상 못 간다. 우리 좋다. 매우 여기 있는 녀석. 동쪽은 시련의 길이 있다. 그 끝에 동굴에 여기에 증표가 있다. 그걸 가져가 와라. 미친, 시간이 어디 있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비싼 약초 하나 사야겠는데? 피 채울까? 아니 아니 아니. 나 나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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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좀 더 좀 더. 길이 끊어져 있다. 용암이 흐르고 있는. 건너시겠습니까? 네. 이럴 수가, 건널 수가 있다니. 용, 용기의 시련이었구만. 아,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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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